그렇지! 어씨, 나, 그렇지!
이아런 이아루즈 비읍 이아런 이런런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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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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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이커, 제발, 페이커, 제발, 페이커.
다 알지?
나이스! 야, 서포셔도 상관없어. 상관없습니다. 상관없습니다.
말 커버요.
와, 노벤, 페이커, 찐이야.
좋아할 만한 사랑한다고 해주세요.
야, 페이커 만났다.
노벤하자.
가자! 미드 AD 니코인데?
미드 에드니코였네.
얼마 만에 만나는 거냐고요? 처음 만나봐요. 이번에 페이커님 잘 보필해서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런.
잡았다. 좋았어! 아, 기모띠! 좋아요. 이렇게 무빙으로 피해주고. 에헤. 헤카림이 왜 저기 있을까? 아이고, 이건 좀. 선! 좋아요. 이거 먹을 수 있을까? 페이커님의 백핑이다. 이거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들어 그냥. 스턴 걸어버리고. 스턴 여기에. 아이고. 가라 헤카림! 두구두구둥. 나이스. 이거 라인 디게이기 때문에 이득도 볼 수 있어요. 그러게요. 브라움 못 잡은 게 조금 아쉽네. 하지만 괜찮습니다. 우리 서포터를 원딜러를 우리 탈리아를 잘 보필하고 죽은 거기 때문에 별로 후회가 없어요. 까비! 아, 진짜 아깝다. 아, 안돼. 오든가, 오든가. 방금 그 전멸은 계속 가볼까? 까비. 나이스! 이렇게 하는 거지.
그러다가 여기 스턴 걸어줄게요. 여기서. 그러면 우리 팀이 잡아주겠죠. 나이스. 밀긴 힘든가? 무리 안 하겠습니다. 여기 그럼 받고요. 죽어도 제가 죽어요. 죽어도 제가 죽습니다. 죽어도 <laughs> 제가 죽지 페이커가 안 죽는다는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. 제가 죽는 게 맞습니다. 제가 죽었어요. <laughs> 원래 내가 그냥 도망칠 수 있었어. 나는 솔직히 그냥 쭉 도망가면은 도망갈 수 있지만 이제 의리, 우리 내가 숨죽여 지켜봐왔던 페이커 센파이를 약간 혼자 외롭게 보낼 수 없다라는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이제 좀 <laughs> 아무튼 <laughs> 절대로 절대로 뇌절이 아닙니다. 절대 아무튼 뇌절 아님. 그대로 따라가죠 지금? 아깝다. 아, 두꺼비 스트랄라 했는데 좀 아쉽다.
이 뭔 개소리야!
괜찮습니다. 탈리아 지금 죽었죠? 하지만 여기 밀어줄게요. 뭐 어쩔 건데? 야! 니가 우리 빠커성님 지금 괴롭혔냐? 어? 마! 잘 가라. 그렇지! 페이커 선생님의 킬에, 페이커 센파이의 킬에 내 어시가 묻었어. 저도 올라가야 돼요. 이건 절대로 제가 탈리아를 버리고 싶어서 버리는 게 아니라 이 정도 되면은 계속 올라가서 봐주는 게 정답이에요. 아마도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안돼! 물리면 안돼! 그렇지! 어시, 너, 그렇지! 페이커 앞에서 인장 삐르기. 와, 역시 믿고 있었다고 젠장! 아, 역시 너무 멋있어요. 내가 구해줬다. 도움이 됐어. 지금 니코 굉장히 강력해요. 바로디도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. 가라. 여기? 그렇지. 정답. 가능할까 이거?
오늘 날 나는 보았다. 그의 니코를. 나는 보았다. 그의 니코를. <laughs> 와, 미쳤다. 야, 니코가 센 거야? 아니면은 빠코 센세이가 친 거야? 둘 다인가? 와, 후세에게 말해줄 수 있겠다. 나는 그의 니코를 보았다고. 뭐야 이거? 제제! 제제! 아, 제가 연패 중이라고 딱 지금 하온부 센세이가 지금 딱 걸려가지고 저를 구원해주시네. 아, 제제!